지난주일에 이제 우리는 세례식을 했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성찬예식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세례예식과 성찬예식을 이렇게 하면서 교회가 일반적으로 하고 있는 예식이다, 이제 그렇게만 이해하지만, 우리가 한번 다시 오늘 우리가 한번 세례, 성찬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례와 성찬은 예수님께서 직접 이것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세례의식도 성찬의식도 예수님께서 직접 하라고 말씀하셨다 하는 부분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또 같은 내용이죠. 예수님의 명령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례는 세례고 성찬은 성찬이라는 것 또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지난번에 제가 세례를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례는 물속에 들어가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장로교에서 약식으로 이제 물을 이제 머리에 뿌려서 세례식을 받지만, 그러나 진정한 의미에서는 물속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성찬은 뭐냐? 성찬은 빵하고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것이 성찬이죠. 그런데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성찬 이 예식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그러니까 공생애를 다 보내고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이 성찬 예식을 실제로 이제 모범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이것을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성찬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음식을 잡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고 너희들은 앞으로 이 일을 계속 이 성찬 나눈 일을 해라 고 명령하셨다는 거죠. 이걸 기억할 필요가 있죠. 성찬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하신 것이 성찬이다. 그런데 이 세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성찬하시기 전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너희는 가서 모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받은 사실을 예수 믿는 사람들 앞에서 공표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부활에 동참하라. 그런 의미로 성찬하시기 전에 하셨다는 것. 시간적으로 조금 정리할 필요가 있죠. 우리가 아, 성찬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고 함께 하셨던 것이고, 세례는 부활하시고 하늘로 가시기 전에 아, 이것을 계속 제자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셨구나. 이렇게 조금 이해하시면은 정리가 좀 쉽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신 날 밤에, 밤에 바로 하신 것이 성찬이고, 성찬하시는 날 전에 말씀하신 것이 세례구나. 이렇게 이제 조금 정리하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이, 죽기 전에 하신 유언이 성찬이고, 세례는 예수님께서 하늘 올라가시 직전에 말씀하신 유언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자꾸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라면은 두 가지 다 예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아멘.
또 하나 이제 참고로 우리가 하다 보면 성찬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성만찬이라는 말도 가끔 듣죠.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죠. 성찬은 낮에 하면 성찬이고 밤에 이 성찬 예식을 하게 되면은 성만찬이라는 말을 쓰는 거죠. 낮에 하느냐 밤에 하느냐 그 차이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성찬의 유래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성찬의 유래는 떡을 떼는데 무교병이라고 해가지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떡을 뗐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룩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냐. 그러니까 무교병은 누룩이 없는 떡인데 누룩이 있는 떡을 좀 쉽게 말하면은 오늘날의 카스테라죠. 왜? 카스테라는 조금 힘만 주면은 부서져 버리잖아요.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게 누룩이 들어갔다는 것이고, 누룩 없는 떡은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에 개떡 있잖아요. 개떡은 누룩이 안 들어가니까 질겨가지고 여간해서 잘 안 찢어지고 그랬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관계는 우리가 정말 연합되어 있다면 카스테라처럼 힘만 주면 부서지고 끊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했던 무교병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관계가 쉽게 끊어질 수 없는 단단한 관계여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편의상 그냥 성찬 때에 떡이 없으면은 그냥 빵 이제 빵을 가져다 사다가 하죠. 사실은 알고는 해야 되죠. 빵 종류는 다 부풀게 하든지 뭔가가 다른 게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 보면은 누룩 없는 떡을 먹고 유월절 때 누룩 없는 떡을 준비해서 먹었다. 그 왜? 맛도 없죠. 그런데 먹기도 딱딱하고 누룩 없는 건 질기다. 그 예수님과 우리하고 관계가 질겨야 되지. 그게 그냥 무슨 시험만 와도 턱 부스러져 버리고 예수 믿는 거 별거 아니고 생각하고 주일 지키는 거 날씨가 좋으니까 가족 기부 맞춰서 가야 되겠다. 그 관계가 끈끈하지 않는 거죠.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딱 붙어 있다면은 신앙생활을 내 편의대로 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이게 지금 왜 누룩 이야기를 하는가를.
네. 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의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들에게 파송된 그 무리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왔더라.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시는 말씀이 오십 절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 제가 잠깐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육 장 사십칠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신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준 만나를 먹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조상은 죽어버렸지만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이 된 예수님의 살을 받아먹는 사람은 죽지 아니한다. 그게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오십일 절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성찬의 재료가 뭐냐? 바로 예수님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임으로 사람들로 먹고 죽지 않게 하려고 자신의 살을 주겠다. 이거의 성찬이 우리에게 주는 얘기죠. 그리고 바로 이 떡, 이것을 먹어야 영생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살을 주시겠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을 보면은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신다. 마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 앞에서 가지고 있던 자신의 지팡이로 반석을 치면은 반석에서 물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고 백성들은 목말랐던 그 갈증을 해결했죠. 이 사건에 대해서 이 구약에 있었던 사건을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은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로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그 반석은 곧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신령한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석이신 예수를 두들겨서 거기서 나온 물, 다르게 말하면 피를 마시면 이것이 바로 참된 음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석, 바위에서 물이 나왔다. 바로 그 나왔던 것처럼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 이 반석에서 흘린 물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살에 대해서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오십일 절이 설명한다면은 피, 예수의 피에 대해서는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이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찬예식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그렇다면 성찬의 목적이 뭐냐는 것이죠. 성찬을 왜 하냐는 것이죠. 성찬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는 밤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념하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아남네시스라고 하는데 이건 과거를 기억한다는 것이죠. 성찬을 하는 이유가 기억하기 위해서라는 얘기입니다. 성찬 자체는 예식이고 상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의 태도와 자세는 뭘 기억하냐? 예수 만나기 전에 죄의 종노릇했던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하셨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다시 되돌리고 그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해내고 새롭게 다시 그 십자가의 사건 앞에 우리가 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성찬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피 흘린 그것을 우리가 그 앞에 서는 태도를 갖는 것이죠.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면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던 그 사건을 되새기고 기억하고 그 사건을 오늘의 사건으로 증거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디에서 실패하고 있냐면은 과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과거의 사건으로만 생각해 버리고 과거의 그 사건이 오늘 현재 지금 여기에 일어난 사건으로 현재화하는 것에 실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에도 성경의 그 숱한 사건들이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어떤 땅에서 있던 사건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린 사건도 과거에 있었던 사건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죠. 성경은 그 얘기가 아니죠. 현재의 사건으로. 그것이 현재 사건으로 내가 만날 때 지금 내 사건이 되는 것이죠. 성찬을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림과 사건이 지금 나, 나의 사건으로, 과거의 사건이 아니로 내 사건으로 내가 그 앞에 서야 할 때에 그것이 오늘 내 것이 되는 것이죠.
아멘.
믿음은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바꿔야 되는 거죠. 성경에 있는 사건을 우리가 아는 것, 지나간 사건, 현재의 사건, 미래에 있을 사건, 이렇게 우리는 구분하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항상 현재라는 것이죠.
네.
그 사건이 지금 나의 사건이고 나에게 이루어지는 사건이고 현재화를 시킬 수 있을 때에 그때 우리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빵과 잔에 영감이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빵을 먹고 잔을 마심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내 죄 때문에 피 흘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죠.
네.
되새기고 내 사건이다.
네.
그건 나의 사건이다. 그럴 때에 십자가의 부활의 사건, 죽으심이 내 사건으로 내게 이루어지는 것이고 현재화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그들이 떡을 떼며 예수께 떡을 가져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져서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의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빵을 떼고 잔을 마실 때마다 예수님께서 내 죽음을 기억해라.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을 기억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좀 생각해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화려한 옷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을 싸놓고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이 복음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후에 그때부터 인류는, 인간은 절망이었죠. 바로 선악을 아는 열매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거부하게 되었고, 그리고 인간에게는 저주와 죽음이 찾아왔고, 그리고 죄가 인간을 다스리는 왕노릇 하게 되었고, 그런데 죄와 죽음과 저주에서 구원받는다, 그 부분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게 복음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아멘.
반대로 말하면 우리에게 죄가 없다면, 나는 죄가 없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에게는 복음이 접근할 기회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죄 얘기를 자꾸 하는 것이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가 필요한 것이죠.
네.
내가 죄가 없다면 예수와 상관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숱하게 있다는 것이죠. 아멘. 바로 죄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복된 소식이다. 죄에 대한 벌을 받아야 되는데 면제해 주기 때문에 그게 복된 소식이고 복음이라는 것이죠.
아멘.
복음은 죄에서 건져내 주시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자꾸 다른 것에다 초점을 맞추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돈 많이 벌게 하고 잘해주는 것으로 복음을 자꾸 변질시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신약 성경을 보면서 예수 잘 믿는 부자가 돼가지고 억만장자가 된다, 그런 얘기는 성경에, 신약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복음은 죄에서 절망 때문에, 죄 때문에 눌려서 죄 아래 신음하는 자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복음이고, 저주와 절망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 복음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우리가 성찬을 기념하는 것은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이죠.
네.
어떻게? 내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 내 죄 때문에 피와 물을 땅에 쏟으신 그 예수, 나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내 몸을 받아 먹으라고 하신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우리를 영생케 하는 양식이고 예수 그리스도 흘리신 피는 우리의 죄를 속해주는 보혈이라는 것이죠.
네.
이것을 기억하고 또 기억하는 것이 성찬이라는 얘기입니다. 성찬을 할 때 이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 복음에 대한 본질을 약간 변질시키면은 자꾸만 이 땅에서 얼마만큼 부자가 되었느냐, 얼마만큼 돈을 벌었느냐 하면서 약간 객길로 가는 것이죠. 부자가 되고 잘 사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복음의 본질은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것, 거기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리고 성경에 나타나는 그 이적과 표적과 사건을 지금 현재 여기서 그와 같은 일이 현재화시킬 수 있는 믿음의 능력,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네.
우리는 자꾸만 과거의 사건, 과거의 사건이지만 현재 사건이 돼야 돼요. 현재 내가 병을 고침받을 수 있는 것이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가는 현재화 시키는 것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것이죠.
네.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심으로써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믿고 확신하는 것이 성찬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네.
그래서 성찬은 어떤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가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죠. 떡을 먹고 피를 마실 때에 뭘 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내 안에 예수가 계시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성찬을 통해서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성찬에 함께 하시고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뿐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로 모시고 예수 이름을 가진 사랑하는 예담교회 성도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